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영유아 어린이집, 네, 유치원의 도시락 살균 세척 전문회사인 믿음나무 대표 진용상입니다. 네, 이전까지 식판과 뭐 수저통, 네, 그렇게 해서 매주 정기적으로 표면 오염도 측정을 해서, 네, 유튜브 동영상에 올려놓고 있는데요. 네, 많은 어머님들이 정말 안심하고, 예, 믿을 수 있다라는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믿음나무는 정말 우리 아이 입으로 들어가는 식기 정말 장난치지 않고 아끼지 않고, 항상 깔끔하고 꼼꼼하게 점검해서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2017년 4월 16일, 네, 식판과 수저통 이렇게 수저, 많이 이렇게 주기적인 검사를 했는데요. 오늘은 네, 식판통 들어가는 밀봉 포장에 대해서 또 한번 표면 오염도 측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표면 오염도 측정, 0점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깨끗한 면봉에다가 물을 적시고요. 네, 지금 0점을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2017년 4월 16일. 네, 0점 잡아놓은 상태이고, 네, 200 이하라는 수치 안에 들어오면 깨끗하고 안심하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4, 3, 2, 1. 네, 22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고온까지는 올리지는 못하고, 네, 저희가 자외선 살균 소독하고 있으니까, 네, 그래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항상 꼼꼼하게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약속 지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